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급하게 말씀을 드려야 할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돌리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6월달 중순부터 시작해서 4개월 동안 이 kotteji TV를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해주셔서 빠르게 4개월 안에 거의 4만 명이라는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정말 매일매일 행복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후 유튜브 활동을 쉬어야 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 돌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진지하게 <laughs> 이렇게 전자 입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코테지라는 이름으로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많이 확인해 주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SBS에서 하는 슈퍼모델 선발대회라는 대회 본선 진출자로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본선이 11월 18일 생방송으로 sbs 채널에서 6시부터 8시까지 제가 본선 무대를 서는 모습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것을 위해 제가 정말 정말 매일매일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본선에 집중하기 위해 한 달 동안 유튜브 활동을 쉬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정말 이번 대회에서 꼭 좋은 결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서 한국에 살아남을 수 있게, 저의 앞으로의 미래를 열 수 있게 정말 진심으로 진지하게 성실하게 노력을 하고 싶어서 너무너무 많이 고민을 했지만 한번 하나의 일로 집중을 하자 이렇게 생각해서 유튜브를 한 달 동안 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영상 기다려주셨던 분들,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죄송하고요. 앞으로도 저를 응원해주셨으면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인스타그램 쪽에서 많이 메시지를 받으면 그것을 스토리즈에 답장을 한 다음에 계속해서 볼 수 있게 프로필에서도 계속 남게 만들고 막 소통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를 올리지 못하는 동안에 혹시 괜찮으시면 인스타그램 쪽에서 저를 응원해 주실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가끔씩 인스타 라이브 해주면 안 되냐 이런 말씀도 주셨던 분들이 계셨는데 인스타 라이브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해서 여러분한테 질문을 받고 저와 소통하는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꼭 놀러 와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서 도전, 인생에서 제일 큰 도전이라고 해도 되겠죠? 그런 도전을 하면서 제가 성장하고 가는 그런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한 달 후 멋진 코토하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많이 코토하에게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제 채널 처음 오셨던 분, 저는 일본에서 온 코토하라고 합니다. 앞으로 한 달 후부터 더 좋은 모습으로 활동할 수 있게 정말 노력하고 정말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녀오겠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사랑해요.
허리 꺾지 말고.